배 탔잖아 이제. 우리 잘해보기로 했잖아.
아, 그래? 나 머리 때문에 사랑하는 거 아니지?
오빠 머리가 제일 싫어 오빠 그 중에.
어?
한 배 탔어 우리는.
이렇게 친근해. 근데 사실은 친근한데, 좀 나 안타까워.
<laughs> 친구들 서로 보자마자 그냥.
그런 거지.
나 흰머리 봐 오빠. 나 늙었어 이제.
나 머리가 없어.
<laughs> 돈 때문에 너무 나한테 벌써. 나 돈 보고 만났어?
응.
난 오빠 돈 보고 만났어.
아, 그래?
오빠 바포자에 산다 해서 부자인 줄 알았어.
어떡하냐?
<laughs> 오빠 말은 농담으로 이렇게 하지.
어떡하냐?
오빠 가능성을 봤지. 오빠가 3년 뭐 몇 년 안에 오빠 되게 잘 될 거라 그랬잖아.
그럼 나 인플루언서로 완전 잘.
하게 되네 이렇게 하니까. 아 그래서 샵에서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가 소문이 나고 하나 보다.
그러네. 우리 와이프는 무슨 소문이 있어?
요즘에 소문이 없어.
아, 그래?
옛날에 좀 있었는데.
옛날에 뭐 황당한 경험 그런 거 없으세요?
황당한 경험? 다 사실이야. <laughs> 많이 논다고 뭐 술 많이 먹는다 뭐 남자 많이 만난다 남자 좋아하고 다 소문 사실이야.
여기 뭐 이런 거 아닐까? 계단에 쪼그리고 앉아서 담배 피고 있더라.
담배? 끊었잖아. 그래서 됐지. 오빠 내가 진짜 오빠 사랑하니까 사는 애.
<laughs> 이걸 보면 사랑이지 뭐. 아빠 비행기 태워줄까?
괜찮아.
네.